여기서 문어가 큰 게 한 마리 들어 있어야 될 텐데. 어, 이제 올라갑니다. 오, 한 마리 있다. 오, 우와, 대박입니다. 와, 야, 대박입니다. 와, 야, 약손은, 아니, 복손은 쪽 회사트만, 야, 여기서 이제 진가 발휘했습니다. 와, 예?
똥손이 아니라니까 이거.
와, 아, 한번 들어주세요. 한번, 한번, 한번 들어주세요. 야, 예, 예. 아, 뭐, 예, 예, 예. 그, 아, 멋져버려요. 아, 멋져버려요. 예, 아, 틈실하네. 아, 예, 아주, 아주 멋졌습니다. 자, 한 마리 더. 와, 이게 그냥 부산에 돌아갈 뻔했는데, 예, 할 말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이제, 예, 그렇네.
똥손이 갑자기 금손이 돼버렸어.
아, 좋았습니다. 자, 아, 예, 이 통발 마지막이었어요. 아하, 예, 그, 그 문어 두 마리는 그 가지고 부산 가서 지인들하고, 어, 안주회가 술 한잔 하십시오.
아,
어, 추봉펜션에, 예, 어촌 체험하러 온 기념입니다. 제 추봉펜션 이박 삼 일 동안 힘들었죠? 어? 다양한 것들을 시키는 바람에, 예, 뭐 날도 더운데 힘들었지 않, 않을까요? 즐거웠어요? 예, 뭐 그래 주시면 고맙고요. 일단 참고로, 어, 우리 집은 일 년에 네 번 이상 안 온 사람은 다 아웃이야. <laughs> 예? 참고로 일 년에 네 번 이상 안 오면, 예, 어, 단골이 아니야, 단골이 아니야. 예? 자, 그, 열로 한번 쳐주세요. 한번, 열로 쫙, 그, 뜰채, 뜰채, 채. 와, 아, 예, 예, 됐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뭐, 어, 충분한, 어, 어촌 체험 된 것 같습니다. 자, 자, 예, 물칸으로. 예.
그냥 그냥 넣어요.